전국의 이만 육천 탈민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뉴스 단신의 노잼망겜입니다. 타르코프 뉴스가 몇 개 떠서 이 영상에서 짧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타르코프 뉴스를 오랫동안 정리를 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리플 피드백과 제보 덕분에 이렇게 오랫동안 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로 공지를 드렸던 이벤트 소식입니다. 웬 휘갈겨 쓴 쪽지 스크린샷이 트위터에 올라왔는데요. 내용을 요약드리자면 Customs 맵의 보스인 르샬라가 무슨 작당 모의를 하려고 리조트로 갔다는 내용입니다. 이 직후부터 쇼라인 리조트에 르샬라가 출연하기 시작했는데요. 다들 관심사가 그거였을 겁니다. 스폰율이 얼마나 되냐. 보통 보스 scav의 스폰율은 삼십 퍼센트 안팎인데요. 놀랍게도 현재 쇼라인의 보스 스폰율은 백 퍼센트로 되어 있다는 게 위키 정보에 등장합니다. 수정 내용을 보시면 르샬라의 스폰율이 백 퍼센트고 난이도 면에서는 평소와 같은 세팅이고요. 보스의 보디가드 숫자는 네 명이고 마찬가지로 난이도는 동일합니다. 보스가 스폰한 장소가 사나토리움 일, 이로 되어 있는데 이는 제보에서 들은 걸로 보아 리조트 동관과 서관에서 스폰하는 걸로 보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과연 보스 플레이어라고 적힌 이 항목이 왜 비활성화로 되어 있을까요? 르샬라가 리조트로 출장을 나가서 그런가 Customs에서는 르샬라 스폰율이 기존 삼십삼 퍼센트로 적힌 것이 현재 영 퍼센트로 바뀌어서 Customs에서는 보스가 나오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혹시 지금 시작하신 분들은 Customs에서 보스에게 비명 행사를 당하지 않아 좋으실 수도 있지만 다르게 말하자면은 Customs에 가야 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사라졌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르샬라가 Customs에 안 나온과 동시에 세니타도 쇼라인의 스폰율이 기존 삼십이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무조건 나오게 됩니다. 거기다가 맨 밑에 보시면 세니타의 스폰 지역이 확 줄어들어서 르샬라와 똑같이 리조트에서만 나오도록 제한이 걸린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리조트가 얼마나 혼돈인지 아실 수 있겠죠. 이 와중에 이런 질문을 하시던데요. 보스 잡으라는 task를 이번 기회에 깰 수 있냐 뭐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 맵 제한이 있는 보스 잡으라는 task는 현재 없기 때문에 이걸로 깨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소식은 한글 패치가 아니라 일본 localizing이 정식으로 출시됐다는 소식이 떴습니다. 이걸 보고 탈붕이들의 여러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마 보통은 미움 게이지가 하늘을 찌를 것 같습니다. 한글 패치는 한참을 기다려도 추가가 안 되는데 뜬금없이 일본어판은 정식 출시가 되냐 뭐 이런 반응이 보통일 건데 이거를 보고 한글화 팀장이신 만등님께서 글을 하나 쓰셨습니다. 실제 제가 예전에도 언어 변경 탭을 보여드리면서 일본어가 이미 추가는 되어 있다는 걸 보여드렸다시피 일본어 패치는 오래전부터 타르코프에 추가가 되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를 비에스지에서 감수를 다 해가지고 정식 언어팩으로 인정을 받았다. 뭐 솔직히 감수를 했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비에스지에서 인증마크를 받았다 정도로 수고했으니 축하해달라 뭐 그런 의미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다음으로 한글 패치도 되지 않겠냐 뭐 이런 기대감 섞인 반응에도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이셨는데요. 언제 될지는 아직도 모르며 올해 안에 될지도 의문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비에스지로부터 이번에 답변을 받기는 하셨고 이번에 일본어 패치 공지에서도 뒤에 보면 태극기가 있는 걸 보아 언젠가는 되겠거니라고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무기 mastery skill이 시각적인 변동에 영향을 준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잠수함 패치냐 아니냐는 논란이 좀 있는데요. 스트리머 원페그가 이 소식을 전하는 영상과 함께 실험을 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링크는 영상 설명에 넣어두겠습니다.
이 뉴스가 알려지게 된 계기는 비에스지사의 애니메이터이자 무기 전문가로 알려진 키바, 그 인터체인지 키바 스토어의 이름이 이 사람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키바의 인스타그램에 자기가 작업하고 있는 영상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십 미터의 과녁을 두고 세 가지 영상을 보여주는데 확연히 반동이 달라지는 걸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키바가 무기 mastery에 따른 총기 컨트롤의 차이점을 보여준다라고 설명을 달아놨는데요. 이게 벌써 삼 주 전에 올린 영상입니다. 무기 mastery skill이 뭐냐면 assault rifle skill 같은 무기별 스킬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특정 무기마다 삼 레벨까지 있는 원사마크 비슷한 거 주는 그 mastery skill입니다. 이 무기 mastery skill은 각각의 총으로 목표를 맞출 때마다 조금씩 올라가는 스킬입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알아서 삼 레벨 만렙이 찍히다 보니 어떤 변화가 있는지 잘 모르고 있었는데요. 그나마 잘 알려진 건 무기 재장전 모션이 바뀐다던가 만렙을 찍으면 오른 클릭으로 조준한 상태에서 재장전이 가능해진다. 이게 큰 차이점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게임을 하면서 엄청 큰 이득이라던가 효과가 있다는 느낌은 아니어서 다들 그런 게 있었지 정도로만 잊고 지내던 게 이 mastery skill인데요. 무기별 스킬은 실제 반동 stat 자체를 낮춰주는 효과가 좀 있어가지고 이쪽에 관심을 가졌지 mastery skill에는 관심이 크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원페그가 실험으로 보여준 것이 현재 게임 내에서 이 무기 mastery skill이 올라가면 실제 반동 stat의 변화가 없더라도 눈에 보이는 반동이 줄어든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타르코프뿐만 아니라 FPS 게임들은 총구가 들리는 설정의 반동과 눈으로 보이는 시각 반동이 다르게 설정되어 있는데요. 일종의 타격감 같은 걸 위해서 화면이 흔들리는 효과를 조절할 수 있게 따로 변수를 둔 거죠. 이 가짜 반동, 눈에만 보이는 반동이 무기 mastery skill에 의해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화면이 덜 떨리면 장점이 뭐겠습니까? 조준하고 쏘다가 상대방을 화면에서 놓치는 일이 적어지겠죠. 그래서 이 패치가 최근에 잠수함 패치로 된 거냐 아니냐 논란이 좀 있는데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키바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게 삼 주 전이기 때문에 이미 그보다도 한참 전부터 있던 거를 사람들이 못 찾아내니까 갑갑해서 그런 영상을 올려가지고 알아내도록 해준 건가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큰 패치를 말도 없이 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아마 예전부터 있었을 겁니다. 간혹 제 방송을 보시면 왜 같은 무기만 쓰냐 뭐 이런 질문들이 많던데 드디어 무기 mastery를 올려야 되는 이유가 설명이 됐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킬라 소식입니다. 저번 뉴스 단신에서 킬라의 spawn 위치가 바뀌었다는 내용을 전해드렸더니 여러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어느 정도 정보가 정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진과 영상으로 정리된 게 유튜브 영상에 떠가지고 링크를 영상 설명에 남겨두겠습니다. 그 영상에서 나온 신규 spawn 위치를 짧게만 정리를 해드리자면, 먼저 울트라몰의 지하주차장 전범위에서 등장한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케아 입구 지하 쪽과 싱크홀 쪽 지하 근처에서도 발견됐고요. 고샨 계산대 쪽에서도 발견됐고 올리 계산대 쪽에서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울트라몰 안에 다이노라든가 다른 매장 점포 안에서도 발견됐다는 보고가 빗발쳤고요. 특히 이 층 피자 가게와 버거킹에서도 발견됐다고 하고 에스컬레이터 주변 난간에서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제보에서는 울트라몰 앞마당 주차장에서도 spawn한다는 말은 있었는데 이거는 영상이나 사진으로 아직까지 확인이 안 돼가지고 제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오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바깥까지 나온다는 건 좀 과하지 않나 싶어요. 여하튼 요약을 드리자면 킬라가 울트라몰 지하 일 층, 이 층 가리지 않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뛰어서 지나다니시다가 킬라에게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킬라 백 킬 도전하시는 분들은 고통을 받으실 테니 위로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로 어제 몇 시간 전에 비에스지 트위터를 통해 현재 개발 중인 스크린샷이 몇 개가 공개됐습니다. 팟캐스트 같은 걸 해서 공개를 해야 될 내용인데 요즘 니키타가 방송을 잘 안 하는군요. 스크린샷을 보시면 신규 가방 그리고 신규 의상이 공개가 됐고요. 가방은 뭐 사이즈로 보니 크게 기대가 안 되고 옷 생긴 거는 무슨 판타지 소설에 나오는 난쟁이들이 입을 법한 디자인처럼 생겼네요. 업데이트를 기다려보고요. 다음으로 공개된 스크린샷 중에 특히 눈에 띄는 건 패딩을 입은 스크린샷인데요. 뇌피셜입니다만 시계를 낀 걸로 봐가지고는 scav 의상은 아닐 것 같은데 만약에 피엠씨 의상이라면 향후에 디엘씨로 도입된다는 겨울맵에 대비한 의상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신규 동구권 광학장비 스크린샷이 두 개가 떴습니다. 이미 트위터에는 실제 모델명을 검색해서 사람들이 띄워줬을 정도로 실존한 장비라고 하는데요. 반응으로 보건대 티어가 높은 광학장비는 아닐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scav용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요. 에이케이 트웰브 혹은 파생형으로 추정되는 총기 스크린샷이 떴습니다. 이게 최근 논란이 좀 있는데요. 꽤 전에 오이일이라는 음각이 선명하게 새겨진 에이케이 플랫폼 스크린샷이 뜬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니키타가 했던 말이 곧 공개될 신규 에이케이 플랫폼이다 라고 한 뒤에 러시아의 칼라시니코프 그룹에서 에이케이브이 오이일의 영상을 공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벌써 한 사 개월 전인데, 그래서 이 에이케이브이가 곧 게임에 추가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었던 와중에 바로 엊그제 칼라시니코프 그룹의 새 영상이 뜨면서 지금 이게 예상이 확신으로 바뀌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공개된 스크린샷은 기계식 조준기 생긴 게 오이일과 달라서 그건 아닐 걸로 보고 있고요. 오랫동안 묵혀온 에이케이 트웰브이거나 아니면 그 후속 파생기종 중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 여러분들의 생각 리플로 많이 남겨주셨으면 하고요. 그 다음은 낭심보호대. 도끼와 허리가방과 신규 하의로 추정되는 카고 바지의 모델링이 공개가 됐습니다. 근접 무기가 외부에 장착되는 경우가 타르코프에는 없기 때문에 의상의 일부이거나 지금 관심을 모으고 있는 저 허리 가방의 외형으로만 장착되는 걸로 보이고 있는데요. 저 허리 가방을 보시면 똑 부러지면 빛이 나오는 캠라이트를 주렁주렁 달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저 허리 가방이 최근 니키타가 계속 언급하고 있는 망원경이나 지피에스를 수납하는 배틀 벨트가 아니냐는 의견이 있습니다. 지금 게임에서는 나침반이 들어가는 슬롯이 루팅이 불가능한데요. 이 루팅이 안 되는 주머니 공간을 확장해주는 장비를 배틀 벨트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거 아니겠냐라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 원화로 보이는 그림의 일부가 공개돼서 비상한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일부분만으로 뇌피셜 좀 써보자면 일단 총기는 서방 총기를 들고 있는 데다가 dog tag과 부대마크를 수집하는 것 마냥 두르고 다니는 컨셉인데, 보통 이런 힙스터스러운 컨셉의 원화가 공개되면 대부분은 보스 scav의 디자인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신규 보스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서방계 무기를 쓰는 보스는 사실상 처음 등장하는 걸로 보여서 반응이 뜨겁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라이트하우스 등대 맵에서 상인을 보호하는 컨셉의 유색과 베어를 모두 사냥하는 서방계 보스 캐릭터가 아닐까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총 위에 그어진 화살표가 뭐냐도 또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뭐 제가 봤을 때는 디테일한 도색이라던가 추가적인 디자인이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 상당히 기대가 돼요. 오늘 뉴스 단신은 여기까지입니다. 상당히 유용하면서도 흥미로운 뉴스들이 좀 있었는데요. 그 중에 어떤 것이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 여러분들의 리플 많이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잼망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